아, 고라는 아주 빈정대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이스라엘 아이들을 모아놓고 모세와 아론을 비난하였습니다. 그리고 두 명이 공포한 율법이 틀렸다고 주장하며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우리 옆집에 불쌍한 과부가 두 딸과 함께 살고 있었지요. 그 여자에게는 남편이 물려준 논이 있었습니다. 논을 갈려고 할 때 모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. 너는 황소와 당나귀를 함께 사용하여 갈지 말아라. 그녀가 씨를 뿌리려고 할 때에 모세가 말했습니다. 너는 너의 논에다가 두 가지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말라. 이제 밀을 베어 묶을 때가 되었습니다. 그녀에게 모세가 와서 말했습니다. 너는 이삭과 엽초와 추수하지 않은 모퉁이를 남겨놓아야 한다. 그녀가 써레질을 할 준비를 하였습니다. 모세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. 제사장의 몫과 십일조를 드려라. 그 불쌍한 여인은 지시받은 대로 하였습니다. 모세가 요구하는 대로 주었습니다. 그러나 그녀는 자기 몫의 밀이 하나도 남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살아야 하니까 할 수 없이 논을 팔아 그 논으로 양을 두 마리 샀습니다. 그녀는 양에게 많은 기대를 걸었습니다. 그 털로 옷을 해 입고 새끼를 낳으면 잡아서 양고기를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. 그러나 양이 새끼를 잉태하자마자 대제사장인 아론이 와서 말했습니다. 첫째 새끼를 바쳐라. 첫 해에서 난 것이 제사장에게 속해 있다고 정해 놓았기 때문이다. 과부는 그 율법에 순종하여 첫 번째 난 것을 주었습니다. 털 깎을 때가 되자 아론이 다시 와서 말했습니다. 첫 번째 깎은 털도 달라. 그것도 제사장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. 과부는 더 이상 참지 못하여 소리쳤습니다. 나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. 나는 이 양들을 죽이고 그 고기를 먹고 모든 것을 끝장내겠어요.
그 여자가 양을 잡자마자 아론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. 율법에 따르면 당신은 나에게 목과 엉덩이와 내장을 주어야 한다. 과부는 소리치며 말했습니다. 나는 율법 때문에 살 수 없어요. 그렇습니다. 이 이야기는 법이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할 때 자비와 동정심이 필요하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. 우리는 규칙과 법을 따르는 것만큼이나 그 법이 실질적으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. 진정한 정의는 법을 넘어 인간의 기본적인 존엄과 필요를 존중하는 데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